건조한 날씨가 이어지면서 산불 위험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산불은 입산자에 의한 실화가 가장 많은 것으로 조사돼 등산객들의 주의가 요구됩니다.
평창군이 정보통신 기술을 활용해 가축 질병과 분뇨 처리 등을 관리하는 대규모 스마트 축산단지 조성을 추진합니다. 하지만 일부 주민들이 악취 발생과 침출수 등 환경 오염을 우려하며 반발하고 나서 갈등을 빚고 있습니다.
양구군의 대표 농특산물인 시래기가 긴 장마 등의 영향으로 작황이 부진해 수확량이 급감했습니다. 코로나19로 일손 부족과 축제 취소까지 이어져 농가 어려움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원주시가 단계천에 대한 생태하천 복원 공사를 시작했습니다. 서울 청계천처럼 도심 속 친수 공간이자 시민 휴식 공간으로 탈바꿈해 구도심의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강원 뉴스입니다.
벌써 가을 산불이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지난달에만 도내에서 산불 8건이 발생했는데요.
가을 산불 발생 시기도 지난해보다 빨라졌습니다. 건조한 날이 일찌감치 시작되면서 가을 산불에 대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홍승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산등성이에서 연기가 피어오릅니다. 정선의 한 야산에서 불이 난 건 지난달 29일. 2시간 넘게 산림 1000제곱미터를 태웠습니다. 쌓여있던 바짝 마른 낙엽에 불이 옮겨붙으면서 불길을 잡는 데 생각보다 많은 시간이 걸린 겁니다. 예년에 비해 대기가 일찌감치 건조해지면서 올가을 첫 산불 발생 시점도 빨라졌습니다. 산림당국이 집계한 올가을 첫 산불은 지난달 6일 춘천시 사북면에서 발생했습니다. 지난해 첫 가을 산불은 11월 16일 강릉시 구정면에서 발생했는데 지난해보다 한 달 넘게 빨라진 셈입니다. 지난 10월 한 달 동안 도내에서 발생한 크고 작은 산불은 모두 8건. 여기에 동해안에는 지난주부터 건조주의보가 이어지는 데다 기온도 큰 폭으로 떨어져 산불 위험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3일과 4일까지 서풍이 지속되면서 강원 동해안을 중심으로 대기가 매우 건조하고 바람도 강하게 부는 곳이 있어 작은 불씨에도 큰 불로 이어질 수 있으니 산불을 비롯한 각종 화재 예방에 각별히 유의해 주시기 바라고요. 또한 강원 산지도 대기가 점차 건조해지면서 건조특보가 확대될 전망입니다.
이에 산림당국은 이달부터 다음 달 15일까지를 가을철 산불 조심기간으로 정하고 본격적인 예방활동에 나섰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시민들의 적극적인 협조입니다. 산림청이 최근 10년 산불을 분석한 자료를 보면 산불 발생 원인 중 입산자 실화가 가장 많았습니다. 논밭두렁 소각과 쓰레기 소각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
산림과 가까운 곳에서는 논밭등을 태우거나 각종 쓰레기 소각을 금지하시기 바라며 입산이 가능한 지역에 입산할 경우라도 라이터, 버너 등 화기나 인화물질을 휴대를 절대로 금지하시고 산림 또는 산림과 가까운 곳에서는 담배를 피우거나 담배꽁초를 버리는 행위 일체를 금지하시기 바랍니다.
올해 가을은 평년보다 더욱 건조할 것으로 전망되면서 산불 예방에 각별한 주의가 요구됩니다. 헬로TV뉴스 홍승현입니다.
평창군이 정보통신기술을 활용한 스마트 축산 단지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 주민들이 악취와 침출수 등 환경 오염을 우려하며 반발하고 있는데요.
평창군은 계획대로 사업을 추진하겠다는 입장이라 갈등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김선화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머리에 띠를 두른 주민들이 냄비를 두드리며 목소리를 높입니다. 이들이 정부 세종청사 앞에 모인 이유는 바로 농림축산식품부의 스마트 축산 ICT 시범단지 사업을 반대하기 위해서입니다. 정부는 지난해부터 정보통신기술을 활용해 가축질병과 분뇨 처리 등을 관리하는 축산단지 조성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경북 울진과 강릉 등에 이어 평창군이 지난 7월 최종 선정됐습니다. 평창군은 이곳 부지에 총 사업비 350억 원을 들여 한우 2,500마리를 키울 수 있는 축산단지를 만들겠다는 계획입니다. 하지만 이를 두고 일부 주민들이 반발하면서 지역이 시끄럽습니다. 반대 주민들은 악취와 침출수 등 환경오염을 우려합니다. 또 지가 하락 등으로 피해를 보게 될 주민들이 있는데도 평창군이 일방적으로 사업을 추진하려 한다며 사업을 즉각 철회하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게 들어오게 되면은 일단은 악취 때문에 견디지 못할 것이고, 첫째는 그렇게 하고 이제 모든 생활 조건이 거기에 이제 따르질 못하죠. 아무래도.
주민들은 말을 하나도 안 듣는 것 같고 50%가 반대가 넘으면은 안 한다고 분명히 약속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이렇게 강행을 하니 주민들은 어떻게 살란 말입니까?
이에 대해 평창군은 스마트 축산단지 사업이 퇴비 순환 시스템 등을 도입해 악취 등 환경오염과 질병 발생 문제를 최소화하는 사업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또 평창 대관령 한우의 경쟁력 확보를 위해서는 사업 추진이 불가피하다는 입장입니다.
시장 교섭력이라든가 이런 걸 확보하기 위해서는 한우를 두수가 좀 많아져야 되고 또 한편으로는 지금 산재되어 있는 그 축사에서 또 이렇게 이제 관리하는 것보다 좀 집약되고 좀 <clears throat> 첨단 시설로 좀 경쟁력을 높이는 거죠.
여기에 평창읍 번영회 등 일부 사회단체들은 지역 경제 활성화를 기대하며 사업 추진을 반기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 지역에 그 한우 먹거리 타운도 만들고 그 우리 가축을 사육하는 농가들에게는 수익이 발생되지만은 도농 간의 어떤 상생할 수 있는 그런 큰 그 좋은 관계가 되기 때문에.
축산이 있어서 또 외부 인구가 또 유입도 되고 또 뭐 한우타운이라든지 관광, 뭐 외식사업 모든 게 이렇게 동네에 들어와서 다른 타 도시민이 들어와서 살 수 있는 그런 농촌이 되지 않을까.
평창군은 행정 절차를 계획대로 진행하는 동시에 주민들을 설득해 나가겠다고 밝혔지만 반대 주민들이 강경한 입장을 보이며 사업 추진에 난항을 겪을 전망입니다. 헬로TV뉴스 김선아입니다.
춘천시가 의암호 선박사고 희생자들을 영원히 기억하기 위해 추모나무를 심습니다. 춘천시는 지난 8월 6일 의암호 선박사고 당시 숭고하고 의로운 희생과 사랑을 보여준 희생자를 기리기 위해 추모수를 마련했다고 밝혔습니다. 추모수 식재는 오는 4일 오후 1시 20분 시청 광장에서 유가족 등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됩니다. 춘천시는 추모나무 주변에 추모비를 세우고 쉼터를 조성할 계획입니다.
강원도 기업에서 생산한 화장품이 중국 인플루엔서를 통해 20억 원 완판을 기록했습니다. 강원도는 코로나19 극복을 위해 지난 5월 최초로 온라인 협약을 통해 중국 전자상거래 기업인 난징 가의현 그룹과 중국 직구 수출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이후 지난달 22일부터 29일까지 중국의 유명 인플루엔서인 왕홍 라이브 판매 행사를 통해 도내 화장품 기업 17개사의 53개 종류 제품을 20억 원어치 판매했습니다. 강원도는 지역 중소기업 제품의 중국 시장 진출 가능성이 높아짐에 따라 이후 인삼과 홍삼, 생필품, 의료기기 등 품목을 다양화해 온라인 판매와 홍보를 이어갈 계획입니다.
양구군 대표 농특산물 중 하나인 시래기는 농한기 농가 소득을 올리는 효자 작목 중의 하나입니다. 최근에는 지리적 표시제 등록으로 품질 우수성도 입증받았는데요.
올해는 작황 부진으로 수확량이 줄고 코로나19에 따른 일손 부족으로 인건비가 급등해 농가 어려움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한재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양구군 최북단, 일명 펀치볼로 불리는 해안면 일대. 이맘때면 넓은 밭이 무청인 시래기를 수확해 말리는 모습으로 이색 장관을 이룹니다. 큰 일교차 등으로 시래기 생산의 최적지로 꼽히며 국내 시래기 생산량의 절반 이상을 차지합니다. 올해도 200여 농가가 480헥타르에서 1000여 톤을 생산해 150억 원의 소득을 올릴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하지만 계속된 악재에 농민들의 표정은 그리 밝지 않습니다. 긴 장마로 파종이 늦어지고 수확기에는 일조량 등이 부족해 시래기 생육 상태가 좋지 않기 때문입니다. 수확량은 지난해의 절반 정도로 줄었고 아예 농사를 포기한 농가도 속출했습니다.
심을만 하면 밤에 비 오고 계속 비가 왔어요. 그래서 밭이 지르니까 심지를 못했어요, 파종을. 요즘 또 영하 날씨가 계속되잖아요. 이게 생육이 중단된 거예요. 예, 그래서 올해는 작년에 비하고 이 수확량이 50% 이상 줄을 것 같아요.
올해 초 시작된 코로나19의 장기화도 농가 어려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농촌의 부족한 일손을 메우기 위해서는 외국인 노동자가 필요한데 코로나19로 입국이 제한된 겁니다. 다른 지역에서 더 많은 인건비와 교통비를 지불하고 인력을 구해와야 하는 상황이지만 이마저도 쉽지 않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외국인이 아예 못 들어왔어요. 그래서 인력을 구할 수가 없어서 정말 전쟁을 치르다시피 하고 있습니다. 또 올해 작황이 안 좋기 때문에 물론 수확량은 적을 거지만 그것도 또 홍보가 잘 돼야 잘 팔리는 거니까 그런 부분에서 걱정이 있습니다.
코로나19 확산을 막기 위해 매년 개최하던 시래기 축제까지 취소돼 홍보와 판로 확보에도 어려움이 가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양구 시래기는 지리적 표시제 등록을 완료하고 우수성을 입증받았지만 수확량이 감소하고 인력난 등으로 농가의 시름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한지영입니다.
서울의 청계천은 오랜 시간 도로로 덮여있던 도심 속의 하천 생태계를 복원한 대표적인 사례로 시민 휴식 공간으로 각광받고 있는데요. 원주에도 이 같은 생태하천 복원공사가 시작됐습니다. 바로 원주천의 지류인 단계천인데요.
일부가 콘크리트로 덮여 있어 수질오염과 악취 등으로 민원이 많았는데 생태계 복원은 물론 침체된 구도심에 활력을 줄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이다혜 기자입니다.
원주 우산동의 한 주택가 하천, 도심을 따라 흐르는 실개천 위에 콘크리트 포장이 덮여 있습니다. 섬강의 지류인 원주천으로 합류하는 단계천입니다. 이 일대가 번화하던 80년대부터 주차 공간 부족 등을 이유로 하천을 덮어 수십 년간 주차장으로 활용해왔습니다. 이 때문에 비만 오면 오염물질이 쌓이고 해충이 번식하면서 악취가 나는 등 부작용이 속출했습니다.
냄새가 많이 나더라고요, 악취가. 저 밑에 공장지대 쪽으로 내려가면 안 그런데 이쪽, 요쪽 위에 쪽은 아파트 요 건너편 쪽은 냄새가 많이 났어요.
이에 원주시가 단계천을 열린 물길로 복원하는 대대적 공사를 시작했습니다. 하천 생태계를 되돌려 수질을 개선하고 친수 공간을 늘려 주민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한 겁니다. 우산동 주택가와 상가 일대 1.65km가 복원 대상으로 국비 포함 487억 원이 투입됩니다. 원주시는 하천을 덮었던 포장을 제거하고 유지 용수를 늘리는 한편 하천 옆 산책로 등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뭐 악취나 이런 부분 때문에 불편하셨던 그런 부분이 이제 개선이 될 거고요. 수질 개선으로. 그다음에 생태계가 이제 다양성을 확보하게 돼서 건강한 생태계로 회복이 될 겁니다. 그래서 시민들한테 아마 건강한 그런 생태 공간으로서의 휴식 공간을 제공하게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일대 대규모 주차 공간이 통째로 사라지면서 당장 주차난을 우려하는 목소리도 높습니다.
그나마나 지금 이거 해고는 지금 오늘 낮에 손님 한 명도 안 와. 차 댈 데가 있어야 오지.
원주시는 일단 옛 시외버스 터미널 부지 등을 활용해 주차 공간을 확보할 계획입니다. 단계천 생태하천 복원 사업이 마무리되면 주민 여가 공간이 확보될 뿐 아니라 침체된 구도심에도 활력을 줄 것으로 원주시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도내에서는 춘천 약사천이 생태하천으로 복원돼 주민 휴식 공간으로 자리를 잡았고 주변 주거 환경이 개선됐습니다. 원주시는 계획된 공정을 차질 없이 추진해 오는 2022년 공사를 완료할 계획입니다. 헬로TV뉴스 이다혜입니다.
양구군이 모든 국민에게 마스크를 배포한다고 밝혔습니다. 양구군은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마스크 착용이 의무화됨에 따라 5억 5천여만 원을 들여 KF94 마스크 69만 매를 구입했습니다. 이에 이번 주부터 읍면사무소를 통해 지역 주민 2만 3천 명에게 인당 30개씩 배부할 예정입니다. 한편 오는 13일부터 마스크 착용 의무화에 대한 계도 기간이 끝남에 따라 대중교통과 집회 장소 등에서 마스크 의무화 조치를 위반하면 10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평창군이 봉평면 봉평 전통시장 전신주 지중화 사업을 실시합니다. 평창군은 내년 3월까지 18억 원을 들여 봉평 전통시장 입구부터 남한교 앞 구간 전신주와 통신주 27개를 철거하고 지상기기 10대를 설치할 계획입니다. 봉평 전통시장은 관광객과 지역주민 등 유동인구가 많은 곳으로 무질서하게 설치된 각종 전선과 통신선로가 시장 주변 미관을 해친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